아, 친구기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풍연을 각성 예약이라도 전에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칼이 데리고 온 게 좀
<clears throat> 먼저 고유 기에서 효과는 여기에서는 자신의 모든 피해를 대한 번을 4천간 부여합니다.
칼 그 개인 아, 귀신
한 턴이 부여했죠. 추가로 자신이 약점한 공격 확률이 80% 증가하고 약점 공격 데미지가 40% 증가합니다.
나왔죠? 아, 동기 오케이.
이렇게 해서 풍연이 이제 고인이 이제 아니라는 뜻이겠죠. 이제 사용스킬 보험의 검격해서 <clears throat> 여긴 150초였는데 여기는 100, 자세되면 60초였습니다.
제일 좋아요.
각성 한 명에게 마법력 500% 마법 피해를 입힌다. 여기는 100%가 좀 하네요. 이제 추가된다죠. 추가되어서 2천간 아군이 대상을 공격하게 합니다.
그 다음 바람 오케이.
와, 대박이네.
야, 40층 뺐는데 이제 5성 선택권이거든요.
이게 이름처럼 여기는 12초나 늘었어요. 아니, 줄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적군 전투에게 마법력 100% 마법 피해를 입힌다. 추가로 자신의 마법력이 4회당 동안 40% 증폭합니다.
오! 녹스!
이게 각성 스킬 적군 한 명에게 1000% 마법 피해를 입힌다.
선택권
와, 대박.
보여드리고 네.
추가로 4천간 대상에 맞게 확률을 40% 감소시키고 자신의 치명타 데미지가 40% 증가합니다.
관련자는 추가되겠네요.
와, 개사기네.
세븐나이츠 쪽이구나.
여러분, 각성 이야기였습니다.